저 같은 경우는 교육 철학이 힘들어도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도전해서 이렇게 이겨내는 부분들을 가르치거든요. 막상 아이들한테는 그렇게 가르치고 내가 힘들고 내가 싫으면 안 하는 지도자가 많은 것 같아요. 내가 부족하고 선수들로서 경험해보지 못한 부분들이 크기 때문에 내가 부족한 부분이 뭔지, 시간이면 시간, 노력이면 노력, 그런 부분들을 메꾸려고 더 열심히 노력을 해야 되고 더 개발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. 비선수 출신들은 태권도든 축구든 아니면 다른 종목에서도 그래서 아 맞다, 나 선수 안 했지, 아 맞다, 나는 그냥 생활체육이야. 제 생각에는 그럴 필요가 전혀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제가 이렇게 하는 게 작을 수도 있고 영향력이 클 수도 있는데 이게 불씨가 돼서 다른 체육계에 있는 시스템들의 긍정적인 영향이 미칠 것 같거든요. 내가 뭔가 힘들고 어려울 것 같아도 포기하지 않고 할 수 있다 라는 생각이 있으면 충분히 저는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고, 제가 가야 할 길이 더 멀리 있기 때문에 더 많이 노력을 하면서 축구로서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좀 쏟아 부으려고 하고 있습니다.